샬롬, 시월 십삼일 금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청년누리의 박민 형제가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청교도 속담 중에 하나님에게는 손자, 손녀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부모의 신앙 배경과는 무관하게 하나님과 일대일로 직접적인 관계를 맺는다는 의미입니다. 자녀의 신앙에 있어서 부모의 역할과 신앙의 양육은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 그 신앙에 대한 평가는 그 자녀 자신의 고백으로 판단받습니다. 어, 이는 복과 구원에 대해서도 그렇지만 역으로 저주와 심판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와 같은 규례와 율법을 주셨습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즉 하나님은 연좌죄를 묻지 않으신다 말씀하십니다. 복에 관해서도 대물림이 되지 않지만 죄에 관해서도 부모의 죄로 인해 그 자녀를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계속되는 왕들의 역사 역시 이 시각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혹자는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에 비해 그나마 히스기야나 요시야와 같은 믿음 좋은 왕들이 나왔고 북이스라엘은 이와 반대, 반대로 단 한 명도 없었던 것에 대해 남유다는 다윗의 가문 유다지파였기 때문이라고 해설합니다. 어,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비교했을 때, 어, 그 유다지파 외에 나머지 별 볼 일 없는 지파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어, 비교적 더 엉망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어, 그러나 이것은 성경의 맥락상 잘못된 해석입니다. 어, 이스라엘의 분단의 원인은 북이스라엘이 아닌 남유다, 즉 유다 지파와 다윗의 가문에게 있었습니다. 솔로몬과 르호보암의 범죄가 그 원인이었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나라를 쪼개 열 지파에게 주셨습니다. 즉 북이스라엘로 쪼개고 왕조를 나눈 것은 나머지 열 지파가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렇기에 남유다는 다윗의 후손들이기에 그 복을 받아 그나마 좀 더 잘됐고 북이스라엘은 그렇지 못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이 악한 길을 간 것은 순전히 그 모든 왕들 각자가 그 선택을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나합 역시 스스로가 아버지 여로보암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어제 하나시에 나왔던 남유다의 삼 대 왕인 아사는 그의 아버지 아비암과 할아버지인 르호보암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어, 즉 누군가는 동일한 조건 속에서 잘못된 아버지의 길을 따랐고 누군가는 그와 달리 하나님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의 신앙 그리고 공동체의 신앙이 분명 우리 개개인의 신앙에 영향을 주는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모두에게 절대적으로 같은 결과로 이어지진 않습니다. 즉, 신앙의 토다, 토대 위에서 결국은 나 자신이 어떠한 고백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신앙의 배경, 부모의 신앙, 내가 속한 공동체가 어디인지 등을 우리에게 묻지 않으십니다. 오로지 그래서 너는 나를 누구라고 고백하느냐고 물으십니다. 북이스라엘의 가문은 저주를 받았고 남유다는 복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여로보암을 처음 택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너가 나의 길을 따르고 나의 법도와 율례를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이 오늘 우리 모두를 향한 동일한 약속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우리 각자가 여호와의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걸어가길 원하십니다. 오늘 이 하나시를 듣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따라 나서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여호와의 길, 그 같은 길에서 만나 우리 모두가 함께 걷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모두가 스스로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고 그 길 위에서 함께 만나 걷길 소망합니다. 하나시로 하루를 선, 시작하는 우리 우신 성도님들 모두가 오직 여호와의 길을 선택하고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박민 형제님의 사연과 신청해 주신 찬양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것은 여전히 참 힘든 것 같습니다. 나의 옛사람과 본성은 여전히 잘못된 선택들을 따르려고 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신청한 찬양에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삶의 선택의 결과가 좋을 때도 나쁠 때도 있지만 항상 결국은 하나님을 선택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는 사연과 함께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라는 찬양을 신청해 주셨는데요. 어, 사연을 받고는 어, 소름이 돋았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어, 제가 준비한 하나시 메시지하고 보내주신 사연이 너무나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어, 이렇게 정말 같은 마음을 주신 것 같았습니다. 이 찬양 들으시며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어, 동일한 마음을 주시기를 소망하며 신청하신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라는 찬양 함께 들으며 더 깊은 묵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오 주님 당신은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함께 노래하겠습니다. 오 주님 당신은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크고 작은 나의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크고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크고 작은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크고 작은 갈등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나의
유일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유일한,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께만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주님만 우리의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십니다. 할렐루야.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